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제 다음 타켓, 부동산의 타켓은 누가 될까요? <laughs> 음, 그래, 먼저 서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인데 이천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이처럼 서울 매매 가격 지수가 많이 상승해왔죠. 또한 수도권에 있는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 또한 이처럼, 음, 상승 중인데, 어, 좀 특이한 거는 이천이십 년 들어서 특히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매매 가격 지수가 더 급등하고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대 광역시 매매 가격 지수 및 변동률 또한 올해 들어서 상승률이 더 급격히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간단하게 표현한다면 부동산 난리죠 뭐. <laughs> 그래요. 어, 이처럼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원인이야, 어, 물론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겠죠. 어, 그런 부분은, 어, 저희 방송을 통해서 한번, 어, 알아보시고요. 오늘은 이처럼 부동산 가격 급등 원인들 중에서 하나인 허위 실거래 가격 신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뭐 간단히 좀 나눠볼까 합니다. 뉴스 일의 기사에 의하면요, 집값 통계 근거 실거래 가격 수도권의 신고 위반 건수가 삼 년 동안에 이백이십이 퍼센트나 급증하였다는 겁니다. 특히 부동산 거래 신고 건수 위반 행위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 이천십칠 년도에 위반 건수는 칠천이백육십삼 건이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위반 건수가, 어, 만 삼천구백삼 건으로 무려 백구십일 퍼센트나 증가되었다는 거죠. 엄청나죠. 이천십칠 년도에 비해서 삼 년 동안, 삼 년이 지난 후 이천이십 년도에 위반 건수가 이처럼 뭐 두 배 가까이 부동산 거래 신고를 위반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위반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천십칠 년도에 과태료는 삼백팔십오억이 부과되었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과태료는 삼백삼십팔억이 과태료가 부과됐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천십칠 년도에 비해서 위반 건수는 두 배 가까이 증가됐는데 과태료가, 과태료가 부과된 액수는 십이 퍼센트나 감소가 되었다는 거죠. 그만큼 과태료 부과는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거의 뭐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요? 위반 건수가 증가되었다면 자연스럽게 과태료도 많이 증가가 돼야 되는데 위반 건수는 두 배 가까이 증가되고 과태료가 부과되는 액수는 십이 퍼센트 감소가 되었다는 거. 어떻게 보면 좀 말이 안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 속에 내포되고 있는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볼까요? <laughs> 첫 번째로 본다면 급등 지역에 허위 신고가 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구체적 사례로 말씀드리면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해 이천이십 년도 위반 건수가 오천구백사십일 건이었고 이천십칠 년도 위반 건수가 이천사백칠십팔 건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위반 건수가 무려 이백사십 퍼센트나 급증하였다는 겁니다. 그만큼 실거래 허위 신고가 증가된 만큼 실거래 가격 또한 올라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두 번째로 본다면, 그런데 과태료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 이러한 얘기는 뭐냐라고 한다면 중저가 아파트들도 허위 신고가 증가되고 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동안은 서울 강남에, 그렇죠, 좀 고가의 아파트들이 이런 작업을 했다면 이제는 중저가 아파트들도 작업을 통한 매매 금액을 올리는 이러한 작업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전국적으로 광범위하게 실거래가 허위 신고들이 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의미로 볼 때 세 번째는 과태료 처분이 솜방망이 수준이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세 가지 과태료 대상을 좀 살펴보면 어, 한국부동산원의 자료죠. 거짓으로 거래 신고한 경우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해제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등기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취득세 다섯 배 이하의 과태료인데요. 이 중에서 뭐 다 무섭죠. 다 무서운데 비교적 좀 가볍다고 느껴지는 게 이 가운데 있는 거죠. 해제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만 부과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예를 본다면 거짓으로 허위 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계약하자마자 해제했는데 내가 깜빡하고 해제 신고를 하지 않았을 뿐이다 라고 한다면, 그렇죠. 그냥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니까 뭐 이백만 원 물릴 수도 있고 삼백만 원 과태료를 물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비교적 싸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솜방망이 처분이라는 거겠죠. 따라서 집값을 올리기는 쉽고요. 이러한 허위 신고로 인해서 고의적으로 집값을 올렸는데 걸리기는 힘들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리고 설령 걸렸다 하더라도 그냥 뭐 해제 신고를 하지 않았을 뿐이다 라고 등등해가지고 과태료 또한 그다지 높지 않다라는 이러한 문제점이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허위 신고들이 늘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허위 신고가 과태료가 최하 오천만 원, 그리고 최대 이, 삼억 이런 식으로 하면 허위 신고 하겠냐는 거예요. 안 하겠죠. 따라서 허위 신고를 줄이기 위해서는 과태료를 일단 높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아파트의 매매 시세인데요. 먼저 한국부동산원에서 생각하는 이 아파트의 상한가는 십팔억 삼천에서 십팔억 칠천만 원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국토부의 매매 실거래가를 놓고 본다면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십오억 팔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십육억 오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십팔억 이천오백, 오월 달에 십팔억 삼천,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이십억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요 이십억이 만약에 허위 신고였다면, 그리고 이십억대가 거래가 이루어지면 이게 해제, 어, 이거 계약을 했는데 해제됐다라고 한다면 요 이십억이라는 금액이 기재가 돼 있음으로써 실거래가 이 금액이 거래가 된 거로 나와 있음으로써 십팔억 삼천오백 싸 보인다는 거예요. 심지어 십구억도 싸 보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억짜리가 실거래가 됐다라고 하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나중에 계약 해지가 되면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일 인식으로 해가지고 전형적으로 아파트 가격, 부동산 가격을 띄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토부 자료 또한 마찬가지 않습니까? 자전거래에서 중개사가 처제의 아파트를 자녀들 명의로 신고가 매수 신고하고 다시 제삼자에게 높은 가격으로 판 후 종전거래를 뭐한다? 해제한다. 중개보조원이요. 아파트를 본인 명의로 신고가 매수를 신고하고 다시 제삼자에게 높은 가격으로 중개를 한 후 그때는 종전거래를 또 해제한다는 거예요. 이게 대상자만 뭐 중개사냐 중개보조원이냐 요 단어만 들어간 거지 그냥 A가 또는 B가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언제든지 이렇게 가격을 호가를 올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정부는 부동산 거래 동향 분석 및 실거래 조사 전담 조직으로 새롭게 출범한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취득세 중과 회피를 위해서 지방에 있는 중소아파트 투기성 매수, 어, 그리고 허위 신고한 거 잡아내겠다는 거고요. 또한 시세를 띄운 목적으로 아파트를 고가에 계약했다고 허위로 신고하는 등의 시장 교란 행위를 집중해서 잡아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정보에 의해도요, 앞으로 이러한 실거래가 위반에 대해서 정밀 조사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앞으로 그래요. 그러니 지금까지는 허위로 높은 금액으로 거래가 되었다고 신고를 하고 나서 매매 계약이 취소되었다고 계약 해지 신고를 한 부분이 통과가 되었다면 앞으로는 이러한 절차 또한 정부와 시민들이 눈여겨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엘에이치, 아유, 한동안 뭐 심각했었죠. 어, 엘에이치에 대한 조사가 좀 끝나고 있죠. 어, 또한 시군 군청의 부동산 관련 공무원도 조사가 거의 뭐 어떻게 보면 또 마무리 단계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뭐다? 부동산 시장 가격 교란 세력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초점이 이제 엘에이치에서 공직자에서 이제는 부동산 시장 교란 세력, 즉 개인으로 이제 초점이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하니 이제는 조심하셔야 돼요. 뭐 과거처럼 그냥 눈 가리고 아웅 그런 시대가 서서히 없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집값 급등의 원인을 정부는 가격을 혼란스럽게 허위로 그냥 호가를 띄우고 어, 실거래가 신고를 허위로 신고한 사람들, 이런 세력들을 이제 다 집중해서 잡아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동안은 재미 좀 봤다면 이제는 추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들, 특히 부동산 관련해 있는 사람들, 이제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어, 또한 한편으로는 저희 생각은 그래요. 이러한 부동산 허위 신고를 잡는 간단한 방법이 있죠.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시군군청에 매매 계약을 신고하였다고 부동산 신고 금액을 국토부에서 실거래 금액으로 이렇게 공개하지 마시고, 이거는 뭐 중간에 해지할 수도 있고 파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실제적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완료가 된 경우에, 그런 경우에만 이제 부동산 실거래 금액을 이제 올려준다면, 공시를 해준다면 이런 문제가, 즉 허위신고 문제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매매 이전 등기를 하게 되면 매도인은 양도소득세 납부해야죠. 매수인은 취득세 납부해야죠. 어, 그러면 어느 누가 양도소득세, 취득세를 각각으로 부담하면서 허위로 높게 이전 등기를 하겠냐는 거예요. 따라서 정부는요, 이 부분은 꼭 명심하셔가지고 부동산 실거래가 신고는 반드시 이전 등기가 끝난, 완료가 된 그런 매물만 신고를 받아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정부는 이 부분 꼭 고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